오늘은 사실과 과학 네트워크의 신광조 대표님을 모시고 좀 여쭤보고자 합니다. 오늘 신광조 대표님 바쁘신 가운데 이렇게 나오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반갑습니다.
네, 그리고 또 오늘 이 소통 채널에 저희와 같이 대화를 나눠줄 차세대 원자력의 리더, 저는 감히 이렇게 말합니다. 우리 원자력연구원의 양진화 박사님 나오셨습니다.
안녕하십니까. 한국원자력연구원의 양진화입니다. 만나서 반갑습니다.
그리고 또 녹색 원자력 학생연대를 이끌고 계시는 카이스트의 조재완님 나오셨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조재완입니다.
네, 그러면 이제 신 대표님을 모시고 제가 몇 가지 말씀을 이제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신 대표님, 제가 제 기억에는 2018년 12월 말쯤 되는데 그때 광화문 광장에서 뵌 적이 있어요. 그때 광화문 광장에서 탈원전 반대 및 신한울 3, 4호기 건설 재개 가두 성명운동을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약간 놀랐어요. 그때 막 광화문 광장에 굉장히 추웠습니다. 그날 날씨가 굉장히 추웠는데 막 서명대를 두시고 천막을 치고 하셨는데 심지어 사진을 털어서까지 광고를 하셨어요. 그래서 우리 신광조 대표님의 어떠한 인사말을 듣기 전에 제가 도대체 그 광고를 왜 내셨는지, 그리고 광고가 도대체 뭔지 그 배경 설명을 듣고 싶습니다. 2019년에 이건 내셨어요. 한겨레에 내셨는데 이거 도대체 어떤 것인지 신 대표님 말씀해 주세요. 왜 이걸 갑자기 2019년 초에 내셨는지.
그때 우리 본격적으로 탈원전 정책이 추진되면서 여러분들이 탈원전 정책이 틀렸다는 것을 말하고 싶었지만은 그것을 웅변적으로 대변하는 그런 목소리가 나오지 않아가지고 여러분들의 그 뜻을 제가 대변하는 입장에서 좀 제 그때 그 국정을 총괄하는 대통령이 있었습니다만은 총리, 국무총리가 이낙연 총리였거든요. 이낙연 총리가 제 고등학교 5년 선배되는 분입니다. 그래서 산업자원부 장관도 있지만은 총리가 이런 정도는 알고 있어야 되지 않겠냐, 이런 생각을 가지고 그때 돈으로 1천만 원이 넘는 광고비를 어렵게 염출해가지고 마이너스 통장을 제가 이렇게 깨가지고 굉장히 간절한 마음을 닮아서 진실에 기반되지 않는 정책은 결국 국민으로부터 엄청난 저항을 받을 것이라는 것을 경고성으로 보여준 이런 광고입니다.
아우, 말씀 감사합니다. 약간 저 충격 먹었어요. 그때 이걸 보고서 더군다나 또 사재를 털어가지고 돈의 액수가 작지 않더라고요. 그걸 하면서 나한테는 큰 돈이다. 근데 나는 여기에 광고를 내겠다. 거기에 후회가 없다. 이런 말씀을 어느 글에선가 제가 봤어요. 그래서 제가 아, 이분은 누구실까라고 참 궁금해졌습니다. 참 오늘 정말 다시 한번 나와주셔서 감사드리고요. 다음 광고를 하나 또 보지요. 요것도 이낙연 총리님께 탈원전 정책 12월 달에 그건 내주셨네요. 내주신 것인데 요거는 또 같은 맥락입니까? 아까 2019년 1월 달에 내신 거하고.
저희들은 원래 그 공직 공무원 생활을 했습니다만은 정부에서 얼마나 그 소통하지 않는 정부냐는 것을 광고를 낸 다음에 그 실감을 했는데요.
네네. 네. 네.
아무런 응답도 없고 뭐 총리실에 비하는 비서에 통해 가지고 뭐 이런 정도를 하게 해서 저희들은 우리나라의 형식은 없으나 이게 저 강력한 민원 서류 같은 형식이거든요. 우리가 전통적인 민원 서류는 아니지만은 뭔가 이 설명을 해야 되고 국민에게 할 말이 있는 것을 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네네. 예.
그래서 이제 아무런 응답이 없자 2019년도로 넘어왔는데 그 다시 또 이제 저희들이 모임체가 결성되기 시작하면서 그때는 이제 돈을 좀 모으기 시작해가지고 그래서 다시 이제 그 문화일보 면가지고요.
예.
2019년도 1월달 신문과 연타라고 할 수가 있죠.
예.
저희들.
알겠습니다. 요때 광고를 보니까 광주광역시에 근무하시면서 환경생태국장을 또 하셨네요. 그러니까 사실 환경운동을 그때부터 하셨네요. 그때부터 이렇게 인연이 돼가지고 또 원자력에도 관심을 갖게 되셨군요. 제가 보건대는요. 예.
그전에는 저 일부 지금 우리나라 하고 있는 그 강한 탈원전파들처럼 신재생, 재생에너지가 앞으로 크게 대세를 이룰 거라고 생각을 했는데 재생에너지 주택 그 리모델링 사업을 하면서 재생에너지가 아주 많은 한계가 있다는 것을 제가 알게 됐습니다.
아하.
그래서 경제성으로 인해 가지고 도저히 그 재생에너지만이 재생에너지가 주 에너지원이 될 수 없다는 것을 위해서 우리나라하고는 아주 맞지 않는 여건을 갖고 있다.
아하.
이런 것을 절감을 하면서 재생에너지에 몰입됐던 저 시각을 교정되게 된 것이죠. 그리고 나서 원자력에 대해서 좀 더 정확하게 객관적으로 원자력의 약점과 강점을 세밀하게 제가 들여다보게 된 것입니다.
아우, 알겠습니다. 그러니 제가 좀 이해가 좀 갑니다. 그때 환경생태국장님을 하시면서 이게 재생에너지를 갖다가 이제 실무적으로 다뤄보니까 아, 이게 한계가 있구나. 그러면서 원자력에 대해서 공부를 하셨다. 알겠습니다.
아, 이것도 동아일보에도 또 내셨어요. 그때 시리즈로 굉장히 내셨네요. 돈 정말 많이 쓰셨겠어요. 요거 대통령께 뭐 말씀을 한다 이렇게 또 올리셨네요. 이건 또. <laughs>
<laughs> 예, 처음에는 제가 이제 그 아까 말씀드린 마이너스 통장을 깨서 했고, 그 다음부터는 이 뜻에 같이 하는 분들이 모여서 이렇게 십시일반으로 이렇게 해서 이제 내게 된 광고 시리즈입니다.
알겠습니다. 너무 감사드리고요. 이제 요거 문화일보에 낸 거, 요것도 또 시리즈로 해가지고 이제 또 빌 게이츠하고 김정은까지 또 동원하셨어요. 예, 일단 요것도 어떤 생각을 가지고서 또 이런 광고를 또 내셨는지. 예.
저희들은 이제 되도록이면 저희들이 말을 하는 것보다 어떤 그 유명한 사람, 공부를 많이 한 사람, 원자력에 몸을 담고 있던 사람, 이런 사람들의 말을 통해서 저희들의 말의 설득력을 높이고 싶었죠.
감사합니다. 김정은은 약간 좀 아이가래 김정은을 껴서 말씀을 하셨습니다. 이상으로 제가 이제 광고에 대해서 이 배경 설명을 갖다가 제가 들었습니다. 원자력계가 광고를 때리기도 전에 먼저 이렇게 광고를 해주신 거에 대해서 저 사실은 약간 놀랐고요. 다시 한번 감사를 드립니다. 그러면 이상으로 해가지고 대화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제가 궁금했던 건 좀 이제 좀 풀었어요. 저 광고에서 늘 궁금했거든요. 우리 그 양진호 박사님 뭐 궁금하신 사항 있으면 질문 좀 부탁합니다.
예. 우선 신광조님께서 해주셨던 그런 광고들을 보니까 참 이렇게 어떻게 보면은 비원자력계에 계신데도 이런 원자력을 지지해 주시고 이런 것들에 대해서 너무 감사를 드립니다. 신광조님께서 생각하시는 그런 원자력의 장점은 무엇이었는지 한번 좀 말씀해 주실 수 있을까요?
이제 원자력의 장점은 잘 아시겠습니다만은 원자력 우라늄 1kg이 석탄의 3,000톤, 그러니까 그 같은 열량을 내기 위해서는, 효율을 내기 위해서는 그만큼 거대한 양이 필요한 거 아닙니까? 트럭이 10톤 트럭이 300대입니다. 원자력 우라늄 1kg이. 그 단순 비교만 보더라도 얼마나 원자력이라는 것이 위대한 발견이냐. 전쟁에 대한 평화론자들이 원자폭탄을 없애야 된다. 이 원천 봉쇄를 한다는 그런 생각에서 원자력에 대한 맹공격이 시작됐거든요. 아예 씨앗을 없애버린다 이런 생각입니다. 근데 이 우리 과학적인 이런 수단은 어떤 사람이 어떤 마음으로 쓰느냐에 따라 달려있는 거죠. 그런데 이제 제가 그 원자력을 주변에서도 굉장히 위험하다. 이 원자력이라는 것이 뭐 사고 나면 다 죽는다. 원자력은 아주 이걸 없어져야 된다. 이런 사람들 이야기를 많이 들었었는데, 첫 번째 가졌던 의문이 어떤 거였냐면은 우리 저 영광에 있는 분들하고 이렇게 영광 주변에 사는 주민들하고 대화를 하는 과정에서 만약에 우리나라의 탈핵 운동가, 원자력 반대 운동가들이 하는 것처럼 그렇게 그 말이 사실 원자력의 위험성이 사실이라면은 현재 원자력에서 저 영광 같은데 비교 뭐 50년 가까이 흘러가는데 단 한 사람이라도 건강에 이상이 있는 사람이 있었느냐? 그러면은 그 원전 주변의 사람들이 뭐 건강 쪽에 문제가 생겨가지고 뭐 그 흔한 갑상선암에 걸린 사람들이 있었느냐? 그런 사람을 좀 데려와 봐라. 제가 이제 그런 주문을 자주 했거든요. 그러던 참에 그 우리 지역에서 그 조선일보 신문에 있는 그 기자 한 분이 한 1980년대, 영광 원전 근처에서 이렇게 세 발 달린 기형소가 나타났다. 원전 근처에서. 이게 저 조선일보의 사회면 탑으로 됐습니다. 그래서 엄청난 반향을 불러일으켰거든요. 그런데 그 기자분이 저하고 이제 몇 년 후배 됩니다. 잘 알게 돼가지고 같이 소주를 한 잔 마실 기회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그 기자분이 같이 술을 나누다가 선배님, 저는 세상에 기자라는 짓을 하고 살았지만은 엉터리 인간입니다. 자기는 그 기자에서 특종상을 받아가지고 상을 받았지만은 먼 훗날 자기가 한 이야기가 원전이 있는 전남 영광에서 기형소가 태어날 확률보다 나중에 알고 봤더니 저기 우리나라에서 소를 아주 많이 키웁니다. 거기에서 비율적으로 확률적으로 나타나는 기형소가 훨씬 비율이 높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얼마나 엉터리 보도를 하는 것을 이 기자가 진실 보도를 추구해야 될 사람이 이런 데를 했고, 그 기사로 인해 가지고 그 반핵 운동가들, 그 원자력 반대한다는 사람들은 그 기사를 아주 대량으로 배포를 했거든요. 이제 그러면서 과연 현재 지금 그 탈핵 운동하는 사람들이 이론 주장이 사실에 대해서 근거를 하고 있느냐? 어느 학문적으로 지금 우리나라에서처럼 원자력 위험성이 가장되거나 확대되거나 왜곡되거나 이런 사실이 나라가 없다는 것이죠. 인간 생활에서 가장 필수적인 요소가 저는 에너지라고 보고, 에너지 문제가 충족돼야지 인간의 기본적인 욕구를 충족할 수가 있고, 그걸 토대로 해서 인간의 행복한 삶이 보장이 됩니다. 그런데 여러 가지 뭐 지금 뭐 수단들이 논의되고 있습니다만은 인간이 만들어 놓은 에너지의 최고 수단은 원자력 이상이라는 것이 나올 수가 없습니다. 이 나라의 산업에 뭐니 뭐니 해도 저는 산업의 제일 근간은, 우리나라의 산업의 제일 강점은 원자력이라는 전기 에너지를 갖고 있기 때문입니다. 이런 강점을 다 헌시작처럼 버려버리고, 또 세계에서 들어오는 에너지 시장이 이제 4차 산업혁명 시장이 오면서 에너지의 중요성이 더 커지고, 그야말로 우리나라에 굴러 들어온 밥상을 이것만 잘해도 정말 이 나라가 산업 경제적으로 충분히 잘 차고 나갈 수가 있는 이런 부분을 갖다가 자기들이 가장 잘한다는 것을 버려버리고 가장 못하고 가장 하기 어려운 것을 찾는다는 이런 우스꽝스러운 모습을 봤을 때 저는 공직자 한 사람으로서 이렇게 평생을 나라의 세금을 먹고 살아온 사람으로서 제가 정말 강한 이런 그 반대 의견을 표현하지 않을 수 없었던 것이죠.
감사합니다. 말씀하신 거 들어보니까 마음속 깊이 있는 그런 분노를 참을 수가 없어서 내가 이건 나왔다는 게 저도 느껴집니다. 저도 어떤 거 보게 되면은 저 굉장히 소심한 사람이지만은 어쨌든 분노를 참기가 어려워가지고 나설 때가 있거든요. 그런 걸 공감을 좀 하고요. 그 다음에 제가 신 대표님 하는 말씀 들어보니까 역시 소통은 소주네. 또 이런 생각이 듭니다. 지난번에 그 고범규 <laughs> 정의당 김포시 부위원장님하고도 소통 인터뷰 했는데 그분이 소주 한 잔을 해야지 솔직한 얘기가 나오죠. 이런 얘기를 하셨는데 오늘도 신 대표님 얘기 들어보니까 그 조선일보 기자 후배님하고 뭐 얘기해 보니까 소주 한 잔을 하니까 솔직한 얘기가 나오더라. 또 그 말씀 들어보니까 소통은 또 소주네. 우리 양지열 박사님 소주 많이 하셔야 될 것 같은 이런 생각이 좀 듭니다. <laughs> 말씀 감사하고요. 그리고 뭐 신 대표님 공무원 생활하실 적에 그 밑에 있는 직원들 힘드셨겠어요.
네.
질문을 해라. 저도 항상 강의하면서 질문을 해라 그러거든요. 질문을 잘해야지. 그 질문에서 배운다. 근데 그 대표님 공무원 생활에서 국장실 적에 항상 의문을 갖고 질문을 한다. 그런 마인드셋이 있으니까 아마도 원자력을 다시 보시는 그런 시간을 갖지 않으셨나 이런 생각이 좀. 우리 그 조재환님, 우리 그 또 녹색 학생연대를 이끄셔가지고 사실은 또 이제 학생으로서 시민단체 활동하고 또 비슷한 일을 하고 계신 거예요. 그래서 아마도 그 신 대표님하고 또 동병상련에 또 어떻게 또 교감 가는 분도 교감 가는 것도 좀 있을 것 같은데 우리 조재환님 어떻게 뭐 질문, 우리 신 대표님한테 조언을 좀 얻고 싶은 거 그런 거 있으면 한 말씀 부탁드립니다.
네, 저도 시민단체 활동하면서 굉장히 어려움을 많이 겪었는데 신 대표님은 진짜 저보다도 훨씬 더 열심히 하시는 모습을 보면서 제가 많이 좀 배워야겠다, 나도 좀 더 열심히 해야겠다는 생각을 많이 했습니다. 지금 그 시민단체 사실과 과학 네트워크의 공동대표로 계시잖아요. 처음에 어떻게 그 세 분 공동대표님이 만나셔서 이 운동을 시작하게 되셨는지 그 부분을 좀 얘기를 듣고 싶습니다.
아, 저도 궁금합니다. 이게 무슨 뭐 도원 결의처럼 이게 유비, 장비, 그 다음에 관우 뭐 도원 결의처럼 어디서 만나셨나? 저도 궁금합니다. 말씀 좀 부탁드립니다. 예.
우리 저 조지안 학생이요. 정말 제가 유심히 보고 있거든요.
저는 앞으로 이 과학자들도 현실의 문제에 깊이 관여를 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그게 행동하는 양심이 뭐 사회 계열 이런 쪽에 종사하는 사람과 이야기하는데 오히려 더 중요한 것은 과학자가 진실의 말을 해야 된다. 저희들은 저기 2018년도 저기 8월 달에 그 지금 원자력의 산업체에 있는 분들이 이 탈원전이라는 정책이 이게 나라를 망해먹을 정책 같다 이런 고민이 그분들은 생계 자체가 문제가 생긴 겁니다. 그런데 이제 그런 소식을 듣고 저희 그 동지들은 세 사람으로 그 모여 있습니다. 그 세 사람이 쭉 활동을 해오다가 아까 우리 정 교수님께서 말씀하신 동아일보사 앞에 텐트를 칠 때 저희들이 그 추운 영하 20도, 그 체감 온도가 한 30도 돼버리더라고요. 그 추운 겨울날 오도를 떨면서 텐트를 누구 치는데 시킬 사람이 있습니까? 텐트를 이렇게 같이 치고 그러면서 진한 동지애를 느꼈고요. 우리가 이왕에 뜻이 뭉쳤으니까 어떻게 해서든지 저희들은 이제 다른 어떤 뭐 정치적인 목적이나 어떤 뭐 입신양명이나 뭐 이런 거 다 떠나서 어떻게 해서든지 이 나라가 잘못되는 것은 막아야 되겠다. 우리가 막아야 되겠다. 정말 이 세상에서 혜택받고 자라온 사람으로서 이런 거 하나도 못 먹는다는 것이 말이 되냐. 우리는 행동하는 양심으로 하고 우리 원자력계에서 그 고생하고 이 땅을 일구었던 우리 선배님들 또 저희들이 정말 이제 안타깝게 생각하는 뭐냐. 저희들은 우리 세대보다는 지금 우리의 다음 세대, 미래 세대, 또 현재 공부하고 있는 세대, 이 세대들이 잘 돼야 된다. 이 세대들이 잘 돼야 된다. 그 원자력 공부하고 있는 그런 유망한 학생들이 까딱 잘못하다는 뭐 일자리 없어 이렇게 돼버리기 쉽다. 이거 무슨 이거 비극적인 상황이냐. 이런 것에 분노를 하고 어떻게 해서든지 정말 우리야 이제 그 나이도 먹을 만큼 먹고 했지만은 이것만은 고쳐놓고 우리가 이 사회생활, 공직생활을 떠나야 된다. 이런 마음으로 시작하면서 그 경상도, 저기 그다음에 충청도, 전라도가 같은 이 경계에 몰린 삼도봉이라는 그 봉우리가 있습니다. 그 삼도봉에서 만나서 우리들은 독수리 삼형제다. 그래서 이 세상에 독수리 삼형제가 날아서 이 세상에 틀린 것들을 잘 고치자. 이런 마음을 먹고 저희들은 이제 서로가 독수리 삼형제로 격려를 하고 있습니다. 격려를 하고 용기를 주고.
그 도원결의가 아니라 삼도봉 결의네요. 우리 그 양진아 박사님, 양 박사님 뭐 끝으로 뭐 질문 있으면 질문 하나 부탁합니다.
예,
예.
예, 우선은 이렇게 어떻게 대외적으로 이렇게 원자력을 지지하시다 보면은 아무래도 뭐 요즘에 좀 슬픈 이야기긴 하지만 원자력이 정치적으로 되게 이용을 많이 받다 보면 정치적으로 반대 세력인 분들이랑도 이렇게 부딪히는 경우가 생기실 것 같습니다.
예.
근데 그런 분들이랑 이제 뭔가 이렇게 감정적으로 싸우는 그런 게 아니라 어떤 그 의견 대립을 잘 이렇게 융화해서 이야기하고 설득하는 그런 노하우가 있으신지요? 궁금합니다.
제가 이제 탈원전 반대 운동을 하면서 정말 가슴 아프게 생각했던 게 뭐냐. 왜 이런 과학기술 분야에 정치 이념이 개입하느냐. 이걸 이제 너무나 안타까웠죠. 그리고 또 정책 결정 과정에 환경운동가들은 순수한 이 학문을 하는 전문가가 아니거든요. 태반이요. 그러면 나는 이 탈원전 정책 결정 같은 거 할 때도 우리 이제 얼마나 훌륭한 이 학자들이 우리나라에 많이 있습니까? 공부하신 분들이. 그런 분들의 의사를 듣고 의견을 듣고 깊이 말을 듣고 뭐 이렇게 뭐 막걸리 한 잔 안 먹더라도 저는 대통령이라면은 청와대에서 불러가지고 와가지고 내가 이런 문제를 결정하는데 이런 고민이 있는데 오랫동안 고민하신 당신들 어떻게 생각하나 당연히 나는 물어봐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이 지식을 어느로 누구로부터 얻느냐가 굉장히 중요한 문제입니다. 노하우가 중요한 문제거든요. 그래서 이제 그런 연속선상에서 또 저 탈원전을 보면은 공교롭게도 제가 태어난 고장 해가지고 그 호남, 전라도 이쪽에서는 엄청나게 많이 반대를 하고 또 다른 지역에서는 지금 원전이 지금 경주, 월성, 경북에 이쪽에 많이 있고 전남 쪽에 영광에 있는데 똑같은 <laughs> 원전이 있는 지역인데도 불구하고 경북 지역에 있는 울진이나 이런 분들은 원전을 더 지어달라는 분이 70%, 반대가 30%입니다. 전남 영광은 어떻게 되냐? 원자력 발전소로서 지역 경제가 살아나는 도시고 혜택을 어마어마하게 본 도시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전남 영광의 분들은 30%만 찬성하고 70%는 반대를 하고 있어요. 이런 어처구니 과학에 대해서 무지하면요, 경제적인 것도 엄청나게 문제가 온다고 했습니다. 저 많이 핍박을 받죠. 핍박을 받고 덩달아서 저도 그러는데 저는 강렬하게 언제 어느 곳에서나 뭐 제 진심을 다해서 제 충정을 다해서, 왜냐 저는 부끄럽지 않기 때문에 제가 이해관계가 관련이 있어가지고 그런 주장을 하면 제가 부끄럽지만은 저는 단 하나도 부끄럽지 않게 내가 진실을 탐구하려는 그 노력, 내가 진실을 탐구하는 열정, 그걸로 해서 하고 이 세상을 좀 더 나아지게 하고 당신들을 더 사랑하기 위해서 나는 이 탈원전 반대 운동을 하기 때문에 하나도 부끄럽지 않게, 당신들이 그렇게 나를 오해를 하고 다른 식으로 생각을 하면 당신 마음대로 해라.
누가 더 불행한 사람이냐, 누가 더 불쌍한 인생이냐를 나 먼 훗날인가 시간이 지나면 알게 될 것이다. 이런 생각을 하고.
말씀하신 거 들어보니까 첫째 뭐 반대하는 사람들, 이렇게 이제 도전하는 사람들, 뭐 이런 사람들 대할 적에 나 스스로가 부끄러움이 없으면은 무슨 말을 해도 떳떳하다는 말씀이 하나 있는 것 같고요. 그 다음에 그런 사람들과 대응하기 위해서는 스스로 공부를 많이 해야 된다. 저희도 그렇게 좀 스스로 떳떳해야 되고, 내가 뭐 나의 사익을 취하는 게 아니고 스스로 떳떳해야 되고, 그 다음에 정말로 그 문제에서 물음표를 던지고 그 물음표에 대해서 답을 구하는 그런 노력이 필요하다, 이런 말씀으로 새겨 듣겠습니다. 우리 조재현 군 끝으로 이걸 뭐 오늘 이게 신 대표님 말씀을 들어보니까 내가 이제 녹색 원자력 학생연대 끌고 가면서 어떤 거 좀 내가 좀 더 느끼고 어떻게 좀 더 끌어봐야겠다, 뭐 그런 소감 같은 게 있으면 한 말씀 부탁합니다.
네, 아무래도 신 대표님은 그 전공자가 아니신데도 굉장히 관심을 많이 가지고 공부를 되게 열심히 하시는 것 같아요. 전공자로서 저는 또 더더욱 공부를 많이 해가지고 정말 우리 시민들한테 이렇게 활동하면서 이 원자력의 필요성을 알릴 때 더욱더 전문적인 내용을 가지고 이렇게 사실을 알리는데 많이 힘써야겠다 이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알겠습니다. 공부 그러니까 저도 선생으로서 아이고 또 공부해야 되네. 갑자기 그런 생각이 듭니다. <laughs> 그런 생각이 들고요. 우리 신 대표님 이렇게 뭐 이렇게 오늘 소통 채널에 나오셔가지고 여러 가지 말씀하셨는데 끝으로 우리 원자력계 또는 또 어떤 다른 또 시민분이나 하고 싶은 말씀 있으면 한 말씀 듣고 끝내고자 합니다.
우리 원자력에 대해서 이제 제일 먼저 그 지도자 리더가 이승만 대통령하고 박정희 대통령으로 이제 꼽을 수가 있거든요. 이제 그분들은 이게 원자력이 이 나라 발전의 승부처로 본 겁니다. 그래서 이제 그 많은 돈 인재를 기르기 위해서 많은 돈을 투자를 했고 그러는데, 그렇게 해서 그런 노력으로 인해 가지고 또 많은 원자력 1세대, 2세대 과학자, 학자분들이 공부를 하시는 분들이 이제 거기 뒤따라 가지고 우리나라가 그 현재 종합적으로는 원자력 분야에서 국제 경쟁이 가장 강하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이게 그렇게 되면서 탈석유 시대 이후에 우리나라가 에너지 세상에서 가장 큰 산업이라는 에너지 산업 시장에 최강자가 된 겁니다. 그래서 저 같은 사람이 보기에는 이런 원자력 에너지 시장이라는 것은 점진적으로 이제 이런 사고, 원자력 사고가 있는 뒤로 이제 점점 늘어나고 있는 이런 추세고, 그러면 그 시장의 최강자가 우리가 될 것이고, 또 원자력이 이제 모듈화가 되면서 소형화가 되면서 이렇게 새로운 세상에 변하고 있는데 그 분야에서 마저도 우리는 최강자가 될 수 있다. 그러면은 지금 한번 그 우리나라 산업계에 있는 분들 분석을 해봐야 되는데요. 우리나라의 반도체 산업 시장이라는 게 엄청나게 큰 시장이지 않습니까? 저는 원자력 산업 시장이 결코 반도체 산업 시장보다 적지 않은 시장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여기에 우리나라가 세상은 정말 1등이 되지 않으면은 그렇게 자기 자신이 이익을 실현할 수가 없습니다. 이 원자력 시장을 우리가 1등을 할 수가 있고 그걸로 하나 잘함으로 인해 가지고 수많은 경제적 부를 창출할 수 있고 일자리를 만들 수 있고 우리 청년들이 세계에 대해서 정말 세계에 저는 지금도 꿈을 못 잊고 있는 게 뭐냐면은 우리 원자력에 바지선을 싣고 가가지고 아프리카 앞 바다에 바지선을 정박을 시켜서 거기에서 전기와 물을 공급하는 이런 일을 우리가 하는 것이 우리나라가 동방의 등불 나라가 되는 것이 아니냐. 이런 것에 모든 무궁무진하는 이런 그 우리나라가 살 길이 원자력에 있고 원자력의 중흥만이 저는 이 어려운 국제 경쟁을 파고를 넘을 수 있는 유일한 길이라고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진짜 우리 청년들, 우리 대학생들 용기를 잃지 말고요. 이 세상을 제피할 수 있는, 세상의 뜻을 펼 수 있는 좋은 일을 할 수 있는 길이 가장 유망한 분야가 저는 원자력 분야를 공부를 해서 우리 대한민국이 정말 홍익인간의 사상을 펼치자, 펼치자. 그래서 후손들이 이 먹고 살 길을 마련해주고 하는 길이 원자력 산업을 저는 중흥시키는 길에 있다고 저는 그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아유, 말씀 감사하고요. 신 대표님 그 말씀 드리니까 저한테는 큰 짐으로 사실 좀 느껴집니다. 우리가 1등을 할 수가 있다. 그러니까 내가 이렇게 바깥에서 우리 시민들이 원자력을 지켜주니까 너희들은 이제 매진해가지고 1등을 해라. 그래가지고 우리나라 갖다 빛내라. 청년들한테 희망을 줘라. 이런 메시지 같습니다. 그러니까 한편으로는 감사하고 한편으로는 큰 짐을 갖다가 좀 느끼고요. 저도 노력을 해야 되고 양진화 박사님도 굉장한 노력을 좀 하셔야 될 것 같아요. 지금 차세대 리더로서 저희가 이렇게 모셨지만은 아무튼 뭐 말씀 너무 감사하고요. 오늘 이렇게 신광조 대표님하고 양진화 박사님 또 조재환님 이렇게 소통 채널 TV에 나오신 거 너무 감사드립니다. 신 대표님, 이제 신 대표님의 소신이 옳았다는 것이 서서히 나타나고 있습니다. 기후위기 맞이해서 탄소 중립의 원자력이 필수적이라는 거는 누구도 부정할 수 없는 사실이거든요. 정말로 이제 신 대표님이 생각하셨던 그것이 이것이 옳았다라고 나타나고 있어요. 정말 거기에 대해 가지고 신 대표님께 정말 다행이라고 저는 생각하고요. 물론 저도 다행이고요. 그러니까 부디 건강하셔가지고 우리나라 에너지 정책이 어떻게 변화하시는지 지켜봐 주시고 1등을 하라고 이렇게 요구를 하셨는데 저희한테 질문 주셨는데 1등 하시는지도 끝까지 한번 지켜봐 주시고요. 우리도 노력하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원자력계 1등을 하기 위한 고언도 아끼지 말아주시길 바라고요. 오늘 정말 바쁘신 가운데 이렇게 나오셔서 감사하고요. 양진화 박사님, 조지환님한테도 좋은 시간이 되었기를 바라고요. 이 소통 TV를 보시는 시청자 여러분, 원자력계든 원자력계가 아니든 간에 많은 분들한테 오늘 이 소통 TV에서 나눈 대화가 의미가 있었기를 바랍니다. 오늘 이렇게 자리 함께해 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